한국교회의 좋은 전통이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본다면 교회 사랑과 전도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교회 사랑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한국교회는 끔찍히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또한 삶의 중심으로 무엇보다도 먼저 교회가 먼저인 삶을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전도의 열정도 한국교회는 뜨겁습니다. 그래서 보통 구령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죠. 구원할 구자, 영혼 영, 영혼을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1920년경 이화대학교 전신이었던 이화여전에는 7인의 여전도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순회 전도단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는데 놀라운 전도의 열매가 있었다고 합니다. 한 곳에서는 1000명이 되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나가서 당시 일본 순사들이 두려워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슴 아픈 것은 이 보석 같은 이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이 점점 빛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요즘은 교회 성장, 부흥이라는 말은 자주 사용합니다. 그러나 전도, 구령의 열정 이런 말은 점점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전도가 어려운 건 맞습니다. 이 시대는 정말 전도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문을 닫고 있고 세상은 점점 악하고 또 세상에 살기는 정말 힘듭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 세상이 보기에 이제는 더 이상 매력적인 곳이 아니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느 시대 어느 세상이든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 있던 시대는 없었습니다. 어느 시대든지 전도를 해서 쉽게 받아들였던 시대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성도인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도리어 문을 닫고 있다는 것이죠. 불신자들의 마음이 문이 닫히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성도인 우리가 영혼을 구원해야 되겠다, 구령의 열정의 문이 닫혀 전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닫혀진 전도의 문을 어떻게 열까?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말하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오늘 2장의 2절에 계속 기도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항상 깨어 기도할 것을 말하는 거죠. 그 기도할 제목은 바울 일행, 그들이 선교 일행에게 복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복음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고, 현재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이 앞으로 복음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본문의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에게 어떤 영적 교훈을 주시는지 함께 나누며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는 첫째, 먼저 기도에 항상 힘쓰라. 효과적인 전도는 끈기 있는 기도와 더불어 시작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복음이 잘 증거되기 위해서는 끈기 있는 기도, 오늘 성경 2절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기도를 계속 해야 한다는 겁니다. 계속 한다는 것은 흔들림 없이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일정한 때를 정해놓고 형식적으로 또는 반복적으로 기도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는 매 순간 뜨겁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 뜻은 기도가 삶의 일부가 되어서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설령 기도가 응답이 늦어질지라도, 때로는 더디게 응답되어질지라도 낙심치 말고 끝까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는 한 정해진 기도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죠. 특별한 사정이 있는 사람은 시키지 않아도 기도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특별한 사정이 없다고 생각할 때는 우리가 기도를 그렇게 매 순간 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기도를 계속하고 라는 말씀을 들으면 왠지 벅찬 짐과 부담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들을 때는 나한테는 참 어려운 일인데, 나는 할 수 없는데, 나도 모르게 그렇게 나와 관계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특권이고 은혜인지를 알면 우리는 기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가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특권과 은혜인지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 성경은 기도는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중에 가장 놀라운, 가장 좋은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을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부모도 자녀에게 좋은 걸 주려고 하는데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세상은 잘 알지 못하고 받을 수 없는 성령을 기도하면 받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알지도 못하고 받을 수 없는 성령을 기도하는 자는 받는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을 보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성경은 세상은 성령을 알지도 받지도 보지도 못했지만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은, 기도하는 거룩한 성도는 그와 함께 거하고 그가 그 속에 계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더럽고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사단이 접근하지 못하고 하늘의 능력 가운데 살게 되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낼 때 제자들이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물을 때 마가복음 9장 29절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더러운 귀신, 악한 사단의 세력을 이기는 하늘의 능력은 기도하는 가운데 임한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위기가 닥쳤을 때, 중대한 결정을 할 때 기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극복할 능력과 지혜를 주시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사역하는 중 중대한 순간과 위기가 닥쳤을 때는 언제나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6장 12절을 보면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예수님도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늘 기도를 계속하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부담이나 짐이 아니라 도리어 축복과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있게 하는 최상의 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2절의 후반절을 보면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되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이건 너무도 당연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왜 기도를 계속하는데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할까요? 기도하는 그 자체가 감사 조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기도하는 것 아닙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오직 창세전에 택함 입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 특별한 은혜를 누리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가 단순히 기록해 나아가서 우리의 필요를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사조차도 감히 바라볼 수 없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휘장을 찢고 나아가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과 보혈에 의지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그 자체가 바로 은혜며, 기도는 그 자체가 바로 감사며, 기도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은 잘못 알고 기도 내용 응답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 그 마음이 바뀌기도 합니다. 응답하면 감사하고 응답하지 않으면 불평하고, 그러나 불평할 수 있다는 그 자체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성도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죠. 감사하든 불평하든 그는 벌써 이미 하나님 앞에 나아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불평할 은혜조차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불신자들은 그렇게 기도에 대해서 불평조차도 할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과 은혜인지 감사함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깨어있는 자세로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영적 싸움, 사단과의 싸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전투 중 군사가 깨어있지 않는다면 그 전쟁에 어떻게 승리를 하겠습니까? 영적 군사인 우리는 늘 깨어있어야 합니다. 깨어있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는 종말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 영적 잠에 깨어 잠들지 않고 깨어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감사함으로 깨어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늘 항상 깨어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두 번째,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오늘 3절을 보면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 기도 제목이 뭐라고요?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달라고 기도를 부탁합니다. 전도의 문은 뭡니까? 이것은 사람이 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사람이 열 수 없는 문이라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의 문을 간혹 사람들이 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세상적인 방법, 물리적인 방법, 물량주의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끝은 다 인간의 잔치로 끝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도는 과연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한다면 세상 사람들, 불신자들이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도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불신자들의 마음은 얼마나 견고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불신자들의 마음을 가리켜 문빗장 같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딱 닫혀 있다는 것이죠. 전도는 바로 이렇게 견고하게 닫혀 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도록 복음이 그 마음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또한 사단과 세상의 영향을 받아서 굳어져 있는 딱딱한 심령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심겨져 그 마음과 그 딱 굳어져 있는 심령이 녹아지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인간의 힘으로, 사람의 힘으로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셔야만 그 닫힌 마음과 굳어진 심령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전도는 사단과의 싸움이요 영적인 싸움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도 이 영적 싸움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교회를 위하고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흥왕하기를 소원하는 성도의 마음 가운데 주님을 따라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도 전도 현장에 나가기 전에는 반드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다하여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자기 능력으로, 자기의 재주로 하지 않고 기도했으며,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을 보니까 복음의 문이 열리도록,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복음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성도들에게 다른 교회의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보여줍니다. 자신의 기도로만 부족하기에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부탁하고 있습니다. 사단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복음이 증거되는 능력은 오직 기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와 선교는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부흥과 교회의 은혜는 사람의 힘으로, 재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복음 증거는 인간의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생명을 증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고 느끼는 자마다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혹 나는 전도할 만큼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구경만 하지 마시고 열심히 뒤에서 기도로 후원해 주시는 기도의 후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선교 후원 작정을 설교 후 하려고 합니다. 선교부에서 선교 후원 작정을 준비해서 동영상과 작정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물질로 선교 후원을 작정하지만 거기에 만족하지 마시고 사랑과 관심을 갖고 기도의 후원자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와 선교는 사단과의 치열한 싸움입니다. 여기에 승리하고 전도의 열매를 맺는 것은, 전도의 문이 열리고 그리스도의 비밀이 증거되어지는 일은 오직 기도로 가능함을 우리가 명심하고 먼저 기도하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 두 번째 기도 제목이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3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 경륜, 구원의 비밀을 말하는 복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골로새 교인들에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비밀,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기도 제목을 부탁할 상황, 그가 어떤 상황에서 이런 기도를 부탁했는가를 살펴보면 우리가 새삼 고개가 숙여지고 한없이 부끄럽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편안한 환경과 좋은 상황에서 이런 부탁을 편지로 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지금 고통스러운 아주 부자연스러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힌 이유가 뭘까요? 그는 어떤 범죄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무엇이라 생각하고 어떻게 기도 제목을 부탁했을까요? 무고하게 감옥에 갇혔기에, 복음을 증거하다 감옥에 갇혔기에 분노가 끓지 않을까요? 아니면 이 감옥의 불편한 생활에 대해서 불평을 털어놓지 않을까요? 아니면 이곳에 더 이상 있지 않게 빨리 나가게 해달라고 부탁하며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바울의 옥중서신을 살펴보면 바울은 그 누구에 대한 분노도 적개심도 없습니다. 오직 현재 상황에 대한 불평도 없고 그에게는 오직 복음의 진보만을 위해 감사와 기뻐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복음을 전하는 게, 이 감옥에 있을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게 바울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복음을 전할 수만 있다면 계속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과 여건에 따라 신앙이 변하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복음을 위해 기도하고 기도 부탁하고 복음의 문이 열려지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증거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정말 성도다운 성도요, 사도다운 사도요, 이런 성도와 거룩한 백성들이 모인 곳은 교회다운 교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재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전도는 저 멀리 제쳐놓고 편안하게 아무 문제 없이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슬픈 눈으로, 가슴 아픈 눈으로 불신자들을 바라보며 이곳저곳 그 영혼을 구원하기에 찾아다니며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기에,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 기도하며 그 마음을 애쓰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편안하게 안락한 신앙생활을 하길 원한다면 절대 전도의 문은 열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우리의 자세를 바꾸고 우리는 안락한 삶보다는 이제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 먼저 기도하고 불신자를 볼 때마다 어떻게 하면 말씀을 전할까? 세상을 볼 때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까? 하나님 앞에 나가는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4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면, 그래요, 우리가 계속 기도하며 전도의 문이 열리고 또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간절히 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이 자신을 위해 그렇게 기도해 주면 그리스도의 비밀인 구원의 역사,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능력이며 권세며 하나님의 이 땅을 움직이는 하늘의 보좌의 능력인 줄 믿으시 바랍니다. 기도보다 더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전도는 사람의 능력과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는 우리가 기도할 때 이 땅에서 이루어질 줄 믿으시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거룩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 바랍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태신자 작정한 이후 우리 새생명 초청을 위해서 릴레이 기도표를 나눠드렸습니다. 오전, 오후, 저녁 시간으로 세 분류로 나눠서 원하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오셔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잘 하지 못할지라도 여러분이 혹시 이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를 갖고 계셔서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가운데 내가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길 원한다면 나는 잘 못하지만 내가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 전도의 문이 열리길 원한다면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시간 나오셔서 꼭 기도에 동참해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허드슨 테일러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중국 선교사인데 그는 도시 선교를 하지 않고 내지 선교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도시도 그렇게 편한 곳은 아니었겠지만 내지는 더 오지였습니다. 힘든 곳이었죠. 그는 여러 내지 선교를 여러 곳에 기지를 두고 선교를 하는데 이상하게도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가장 환경이 열악한 곳인데 성장이 가장 빨랐어요. 이유는 잘 몰랐습니다. 그러던 차에 안식년이 되어 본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 이유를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것은 스코틀랜드의 한 교회에 자기 친구였던 한 친구가 바로 그 가장 열악한 지역을 위해서 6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기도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기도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회복되는 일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강력한 은혜를 확신과 믿음으로 바라보며 기도하는 거룩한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그 어떤 능력보다, 그 어떤 재주보다 더 강력한 은혜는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전도의 문이 열리며 그리스도의 비밀이 증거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Jesus, I believe in you. Jesus, I belong to you.